예, 그래서 아무튼 임신을 해서 너무 몸이 무겁고, 근데 뭐 산, 뭐 이렇게 우울증 같은 건 이젠 좀 없어졌어요. 어, 전에는 좀 막 너무 입덧도 심하고 몸이 힘드니까 내가 하, 잘 선택한 건가 막 그런 약간 괴리감도 들고 막 약간 후회도 하고 막 이랬는데 이제 좀 어느 정도 적응하고 그러니까 괜찮아요. 제가 지금 못 먹는 음식이 뭐냐면 짜장면이랑 족발을 못 먹어. 그 냄새를 못 맡아. 그 족발 냄새가 너무 심해. 저 원래 족발 되게 좋아하거든요. 자주 먹는 아이템은 아닌데 하, 아무튼 그리고 짜장면은 다 먹고 나서 토했어 다. 탕수육이나 다른 건 다 먹거든요. 뭐 짬뽕 이런 것도 먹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짜장면을 못 먹네. 그러니까 약간 그런 뭐라 간장? 좀 약간 그런 류를 못 먹는 것 같아 보니까. 그죠? 왜냐면 그 족발도 그거잖아. 간장에다가 푹 삶아서 하, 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춘장에도 분명히 간장 같은 게 들어갈 거고 볶을 때.
멋진 세공업자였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멋진
아무튼 그래서 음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날 제가 한의원 갔다가 산부인과 갔다가 주민센터 보건소 갈 거예요. 보건소에서 또 뭔가 의료비라던가 뭐 출산 지원금 이런 걸 또 지원해주는 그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산후 도우미도 그거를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 있대요. 정부에서 지원하는. 그래서 그거를 뭐 금액이 되게 소액이야. 그거를 얼마 정도 내가 지불을 하면 집으로 와서 도와주는 건가 봐요.
저희 와이프도
아주 뽀송뽀송해졌죠?
제가 배우자 기도를 그렇게 했는데 얼굴만 안 주시고
안녕하세요. 전 라이언이에요. 저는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. 상쾌하거든요. 아무튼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화요일날 좀 바빠. 그래도 뭐 한의원 가서 좀 침도 맞고 찜질도 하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 좀 컨디션이 괜찮을 거니까 돌아다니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힘들면 택시를 탈 건데 저는 뭐 보건소도 가깝고 주민센터도 가깝고 산부인과도 되게 가까워요. 목동역 근처거든요. 목동에서 한 이 분 거리예요. 어, 그래서 어, 그거를 일단 물어보려고. 거기서 이제 애기도 출산할 수 있고 산후조리도 할 수 있는지 물어보고 이제 저는 아예 그냥 아싸리 처, 아싸리 지금 예약을 해야 된대요. 삼 개월 전에 예약을 해야 된대. 지금 딱 삼 개월 남았거든요. 삼월 달에 출산이니까. 지금 제가 칠 개월째야. 칠 개월째. 벌써. <laughs> 여러분 벌써. 배가 이만큼 나왔는데 예, 엄청 많이 나왔죠.
그냥 갈매기가 아니라
사람들이 쌍둥이 아니냐고 하는데 쌍둥이는 아니래요.
갈매기는 다 달라요?
다행이죠. 아, 쌍둥이면 혼자 키우기 너무 힘들어. 저는 미혼모잖아요. 한부모 가정으로 살 건데. 그리고 그 복지 중에 한부모 가정에 대한 그런 복지 지원이 또 많대요. 시스템이 잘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신청할 거고, 일단 아기가 낳아야지 모든 서비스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으로 이제 적금을 아기가 낳는 동시에 아기 통장이랑 적금 통장을 뭐 두세 개씩 만들어서 이제 소액으로 한 십만 원, 뭐 삼십만 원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계속 적금을 넣을 생각이에요. 어차피 애기 낳으면 돈이 나중에 많이 드니까, 지금보다 많이 들어가니까 뭐 교복 사, 교복 살 때도 그렇고 책값도 그렇고 대학교 등록금도 그렇고, 그러니까 이제 미리미리 다 해놓고. 근데 어차피 나라에서 뭐 한 이백, 한 오십 정도 대학교 등록금을 준대요, 수급자에게. 그래서 그거, 그거 돈 받으니까 그나마 조금? 근데 어쨌든 얘도 용돈도 줘야 되고 옷도 계속 사줘야 되고 먹을 것도 맛있는 거 사줘야 되고 같이 쇼핑도 다녀야 되고 하고 싶은 뭐 과외라던가 학원이라던가 뭐 그런 운동도 가르쳐야 되고, 그러니까 돈이 진짜 계속 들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저는 미리미리 이렇게 재산을 축적해 놓을까 생각 중이에요. 음. 그리고 애기가 생기면, 낳으면 이제 수급비가 이제 두 배 정도 오를 거란 말이에요. 한 명이 아니니까. 그래서 그걸로 어, 잘 써야죠.
그래서 정말.